고전 명작도 사실 많아. 할 게 많긴 해. 그리고 스타크래프트도 아직 다 일 년째 결말을 못 냈기 때문에. 인디 커넥트인가? 저 그거 자주 봐요. 인디 커넥트도 보고 이 그 뭐지? 제가 그 정보란에 걸어놓은 곳 있잖아요. 잠시만요. 스파투 히트이긴 했다고요? 아, 근데 저 그거 히트인 거 알아요. 저 왜냐면 그거 봤거든요. 영상. 아이고.
아, 근데 저 그거 히트.
저 그거 그거 봤어요. 저 그거 플레이하는 영상 봤고요. 그 스파가 약간 좀 그 게임 오락실 같은 화면 안에서 사람들 돌아다니면서 너 나랑 대전할래? 이러면서 딱 앉아가지고 대전 거는 그 게임 아니에요? 내 기억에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가지고 아, 나 이거 방송에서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약간 좀 시기가 지나버린 거예요. 그 후에 약간 좀 풀이 한풀 꺾일 때쯤에 제가 이미 하고 있던 게임이 있어가지고 그 약 그걸 딱 하고 나서 다음 주가 되니까 그 타이밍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아예 놓지도 않았지 스케줄에. 딕북 장인은 나 근데 되게 시기를 빨리빨리 보긴 하는데 그게 그 정해놓은 패턴이 있어서 방송을 더 늘리면 되긴 하거든요. 사람들이 몇 번 조언을 해주셨어. 그냥 그렇게 할 거면 신작도 하고 싶고 기존도 하고 싶은 거면 방송 자체를 늘려라 라고 했는데 제가 진짜 체력이 안 돼요. <laughs> 게임을 오래 못하는 사람이에요. 게임을 오래 못해가지고. 장족의 발견이었다고? 맞아요. 저, 저 원래 싱크로도 못했어요. 저 그냥 아예 이해를 못했음. 그러니까 뭐냐면 아예 듀얼이란 거 자체를 몰랐는데 그냥 그걸 처음 켰는데 사람들이 모른다고 하니까 그럼 맞으면서 배워야지 하면서 뭔가 설명 없이 굉장히 멋있게 휙휙휙휙휙 해가지고 쳐맞은 기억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끝난 다음에 제가 방송이 끝나고 나서 약간 좀 영상을 찾으려고 했는데 그 당시에는 마두가 안 나왔었고 그리고 막 듀링도 그렇게 유행을 타는 게임이 아니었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유튜브를 찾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인간젤리님 방송을 처음 봤어요.